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위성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부산 포트폴리오 리뷰 행사에서 금혜정 작가님, 최영귀 작가님과 제가 최종 삼 인에 수상을 하게 돼서 그 삼 인전을 대구 아트스페이스 루모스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제 전시의 제목은 우연의 고고학입니다. 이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우연이라는 것의 가치를 제가 개인적으로 깨닫게 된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제가 서른네 살일 때 당시 유학생활 중에 여름방학 동안 잠깐 한국에 와 있을 때 그 신발 가게를 운영하시는 고모가 하루는 가게에 한번 찾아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저를 이제 앞에 딱 이렇게 앉혀놓으시고는 너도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까 하면서 이제 제 어머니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걸 요약하자면 어, 어머니께서 재혼으로 저를 낳았고 그 전 남편이 있었고 그 전 남편 사이에 자식들이 둘이 있었다 라는 것과 그 남편이라는 사람은 점잖은 사람인데 술만 마시면 그렇게 어머니를 그렇게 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자식이 둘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그 두 아이 중에 한 명은 이제 당시 형편이 안 돼서 해외로 바로 입양을 보냈다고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지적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그 폭행을 견디다 못해서 어머니가 이혼을 했고 다른 남자를 만났는데 그게 지금 저의 아버지신 거죠. 그리고 이제 저를 가졌는데 어머니가 평생을 아픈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전 남편 사이에 낳았던 아이가 그 장애가 있었던 아이가 태어난 거라고 생각을 했고 가족들이 어, 또 이제 장애를 가진 아이가 나올까봐 아버지를 포함해서 이제 모든 가족들이 그 아이 낳는 거를 다 말렸대요. 어머니가 막내 이모 댁에 가서 이제 몇 달 동안 숨어서 연락도 다 끊고 저를 낳을 때까지 그렇게 지냈다고 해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서른네 살 때 그때 이제 처음 이렇게 고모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그냥 고모님께는 어 괜찮다라고 이해하는 척 하면서 일어났는데 사실은 너무 힘들더라고요. 제가 알고 있는 어머니가 제가 알고 있는 어머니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나는 어쩌면은 내 어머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런 어떤 자책과 어, 어머니에 대한, 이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배신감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제, 저, 저에게 어머니는 되게 순수한 존재였거든요. 근데 더 이상 순수하지 않다라는 그 생각이 저를 되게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그냥 계속 계속 술만 마시고 살았습니다. 학업 때문에 다시 파리로 돌아갔을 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마다 제 어머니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하소연하듯이 이렇게 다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이야기가 아, 정말 불행한 이야기라고 생각했는데, 나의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까 하면서 그 친구들과 지인들이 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어, 생각보다 복잡한 가정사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그 불행한 감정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때 그 위안을 받았던 느낌을 간직하고 싶어서 영상 작업을 했고, 심도 깊은 인터뷰 작업을 통해서 각자의 어머니에 대한 모든 알고 있는 것을 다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 과연 우리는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에 어머니, 즉 그 젊은 아가씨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렇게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했는데 아무 정보 없이 제 진짜 지인들 한 명 한 명을 인터뷰를 했는데도 이게 정말 저희 어머니랑 참 많이 닮았더라고요. 각자가 해주는 말이. 거기서 저는 진짜 아, 이게 진짜 어머니께서 나한테 해주는 말일 수도 있겠구나, 이 작업을 통해서. 이 마더라는 작업을 통해서 제가 얻은 건 위로와 위안인데, 사실 제가 정말 그것보다 더 크게 얻은 거는 우연의 가치입니다.
우연이라는 게 사실은 되게 어, 무의미하고 어, 되게 막연한데, 우연이라는 단어 뒤에는 수많은 필연들이 숨어 있더라는 거죠. 이게 우연이 정말 단순히 우연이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그 우연이라는 단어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와 전혀 상관없는 상황에서 얻어지는 우연한 이야기가 왜 내게 위안이 되었던 걸까? 나는 점점 우연의 난이도를 더 높이기 시작했다. 거리에서 우연히 스치는 사람들의 순간을 사진으로 포착하고 그들에게 자신의 삶과 비밀 이야기를 메일로 보내줄 것을 부탁했다. 드물었지만 메일을 통해 답장들이 도착했다. 우연히 내 사진 속으로 들어온 두 사람과 낯선 이야기들. 우연의 고고학은 오직 우연을 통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찾는 일종의 연금술이다. 그러나 어떤 경우엔 이 방법만이 유일한 해법이 될 수도 있다. 어머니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끝내 비밀을 간직한 채 세상을 떠났다. 근데 제가 마침 거리에서 이렇게 사람들끼리 우연히 스치는 순간을 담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불교에서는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옷깃만 스쳐도 인연인지 어, 파헤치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연의 고고학이라는 작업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 작업은 어, 제가 어, 거리에서 이제 스치는 사람들을 포착하고 사진을 찍자마자 피사체에게 달려가서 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자신의 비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한 설문지를 주고 그 답장을 그 거기에 써있는 제 이메일로 받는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어, 의외로 답장이 어, 꽤 많이 왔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런 작업이 시민들의 참여가 상당히 적극적인 편이거든요.
저는 처음에는 이 작업을 할 때는 어, 거리에서 단순히 스치는 사람들의 순간을 포착한 이유가, 사람은 만남이 있으면 무조건 헤어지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떠나가는 인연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장 가까웠던 순간들을 딱 멈춰 세워놓고 그냥 딱 그걸 박제시키고 싶었어요. 그 순간들이 영원히 딱 멈춰진 것처럼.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사람들이 가장 가까운 순간을 좀 집착을 하면서 이렇게 찍었던 작업인데, 어, 우연의 고고학이라는 이 작업을 하면서 어, 실제로 이 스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냥 하루 종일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그 안에는 또 아주 미세하지만 다 연결이 돼 있더라는 겁니다. 아, 이게 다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제 이 전시를 보러 오시는 분들도 분명히 어떤 인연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작업을 하면서 받았던 위로와 위안을 이 전시를 통해서 관람객들에게도 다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